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욱의 파워인터뷰입니다. 오늘은 창립 20주년을 맞은 충북과학기술혁신원 김상규 원장님을 모시고 그동안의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 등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충북과학기술혁신원이 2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뜻깊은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예.
먼저 충북도민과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충북과학기술혁신원장 김상규입니다. 오늘 그 도민 여러분들께 저희 충북과학기술혁신원을 알 수 있는 그런 기회 자리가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이 자리에 그 초대해 주신 그 HCN 대표님 그리고 관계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충북과학기술혁신원이 창립 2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이제 원장님께서는 좀 감회가 새로우실 텐데, 첫 개원을 할 때는 원래가 이제 충청북도 지식산업진흥원이었죠.
그렇습니다.
먼저 충북과학기술혁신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어떤 기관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저희가 2003년도에 지식산업진흥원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네.
그동안 그 소프트웨어나 정보기술 중심의 그 ICT 산업 중심을 두고 산업을 육성해 왔는데, 2010년도부터 하반기부터 디지털 기술 기반으로 한 4차 산업혁명 기술이 전 산업에 걸쳐서 확산이 됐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저희 역할이 그 디지털 혁신 기술 기반 쪽으로 업무 비중이 커지다 보니까 저희가 좀 여건에 맞는 그 기관 명칭을 좀 바꿔봐야 되겠다 해서 저희가 2000년도 3월 달에 충북과학기술혁신원으로 개명을 했습니다.
예. 네.
예. 저희 그 충북과학기술혁신원의 그 주요 역할을 말씀을 드리면, 중소기업의 R&D를 지원하는 충북의 R&D 거점 기관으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결과적으로 이제 충북의 신성장 산업에 어떻게 보면 이끌어주는 핵심 역할을 하는 그 곳이 또 충북과학기술혁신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쉽게 설명하면 충청권 과학기술의 싱크탱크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20년간의 역사, 그동안의 성과로 꼽을 수 있는 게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예, 저희가 2003년도 시작할 때는 10여 명 정도 직원, 그리고 21억 원 정도 예상 규모로 저희가 출발을 했습니다.
네.
현재는 그 100여 명 정도 되는 직원과 한 710억 원 정도 예상 규모로 조직이 성장을 했습니다.
아, 네.
근데 사실 그 디지털 그 기술이 그 산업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된 것이 최근 3년간 입니다.
음.
저희가 20년 동안 한 3,500억 정도 수탁 사업을 확보를 했는데, 사실은 그 3분의 2가 최근 3년간에 확보된 그런 그 실적으로 보시면 되고요.
아, 예, 예. 음.
그래서 저희가 조금 좀 의미를 두자면 <clears throat> 금년에 그 산업부에서 전국의 그 세 개의 기관을 선정하는 산업 디지털 그 혁신 지역 거점 기관을 선정을 하는데, 저희 기관이 금년 3월 달에 선정이 됐고, 그리고 또 과기부에서 전국의 그 5개 기관을 선정하는데, 저희가 선도 개발 지원 기관으로도 선정이 돼서 사실은 명실공히 우리 충북은 물론이고 전국을 대표하는 어떤 디지털 혁신 거점 기관으로 자리 잡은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상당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네. 야, 급성장을 했네요. 지금 이 성과를 보니까 우리 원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대한민국 디지털 혁신 거점 기관이라고 능히 말해도 충분할 것 같은 그런 정도의 성과와 또 지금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예.
이제 저희가 이제 일상에 보면 과학기술이 적용되는 사례가 많고 산업 현장의 안전에도 과학을 만나면 보다 편리하는 그런 경우가 있겠죠. 과기원에서 재난안전관리 플랫폼 개발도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어떤 게 있을까요?
요즘에 뭐 안전관리 문제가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된 적이 있죠.
그렇죠.
물론 예, 그렇습니다.
중대범죄처벌법도 있고.
뭐 오송 참사도 어떻게 보면 안전관리 문제인데 <clears throat> 최근에 그 산업 그 안전관리 그 패러다임은 상당히 그 스마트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정보통신기술이나 그 인공지능, 메타버스와 같은 그 디지털 신기술을 접목을 해서 산업 안전관리 수준을 상당히 고도화하는 방향으로 새로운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은 현재 그 전통적인 그 안전관리 방식은 그 사람이 뭐 육안으로 CCTV를 관리하든가 기기를 뭐 수동으로 제작하는, 현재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사업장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음. 네.
현재도 그 대부분의 그 중소기업들의 그 사업장을 그 보게 되면은 거의 수동적인 시스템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clears throat> 사실은 비상 상황에 실시간으로 대응하는데 한계가 좀 있다.
음,
그리고 업무 피로도도 있고 그 인력 소모도 있고 그래서 기업들이 상당히 그 애로사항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 기관에서 그 어쨌든 간에 새로운 그 혁신적인 그 기술을 접목을 시켜서 좀 지능형 산업 관리 시스템을 한번 구축해 보자.
네. 어,
그래서 그 비상상황도 실시간으로 관리가 되고, 그리고 그 자동 제어를 통해서 안전 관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저희가 공모 사업으로 확보를 해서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네. 어, 음,
저희가 지금 이게 일단 실증 사업으로 선정이 된 건데, 도내 좀 위험 요소가 있는 기업 10개를 지난번에 선정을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 실증 사업이 아마 잘 진행이 되면 앞으로 상당한 그 위험 관리가 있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보급이 확대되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이제 그 기업들의 안전관리를 IT 기반으로 한 그 최신식 시스템으로 이제 그 조성을 하겠다는 이런 말씀으로 보실 수 있겠네요.
예, 그런 말씀입니다. 예.
그러면 이제 기업들도 자동 모든 게 이제 시스템화가 되고 그 IT화가 되면 모든 게 그 직원들이 직접 뭐 검사하고 체크하고 이렇게 안 하고 자동적으로 이미 문제가 드러나면 대처하는데도 빠르게 대처할 수가 있겠고.
또 이게 또 중요한 게 금년도 22년 1월부터 중대재해처벌법이 발효가 됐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아마 각 그 사업장에 그 내실 있는 안전관리를 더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요런 시스템 도입이 어느 중소기업도 다 시급할 겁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예, 복지 사각지대의 경우 요즘에는 또 돌봄 AI 반려봇을 통해서 그 돌봄 산업의 새로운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오,
핵가족화 문제는 뭐 옛날부터 나오던 문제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요새 뭐 아주 그 고령화 시대가 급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독거노인 문제, 하여튼 그런 뭐 노인 문제가 사회적으로 심각하죠.
아, 심각하죠. 예. 네네.
예. 그래서 뭐 정부에서도 그렇고 도에서도 그 관련해서 뭔가 다양한 그 정책을 뭐 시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그 과기원에서는 그 관련 사업 일환으로 해가지고 그 AI 반려 로봇 보급 사업을 합니다.
음, 어, 예.
그 AI 반려 그 로봇이 어떤 역할을 하냐 그러면 고령층 그 노인분들 대상으로 대화 기능도 가능하고, 그리고 노인분들 그 일정도 관리해주고, 뭐 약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알려준다든가, 그리고 노래도 기능을 제공하고, 그래서 완전히 이 로봇이 친구 역할을 합니다.
음. 어. 음. 어. 아, 그렇군요. 음.
그래서 뭔가 노인층의 그 사회적 고립, 그런 것도 좀 예방을 하고, 그리고 이게 인지 건강 그 증진에 상당히 효과가 있다고 입증이 돼서 요새 그 돌봄 서비스 그 패러다임이 이쪽으로 가는 그런 방향의 추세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그래서 저희가 그 65세 노인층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작년부터 이 보급사업을 진행을 했는데, 현재 도내에 한 1,100명 정도 저희가 지원을 했습니다.
음. 아. 어. 네. 아, 그래요.
상당히 반응은 좋고요.
어.
그래서 내년도부터 조금 확대를 해서 해도 많은 분들에게 좀 혜택할 수 있게끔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 지원을 하려면 어떤 식으로 지원을 해야 되나요? 저희 부모님도 좀 말씀을 드려서 그 좀 반려봇을 좀 한번 좀 키울 수 있도록 좀 했으면 좋겠는데.
예, 저희 그 희망을 신청하시는 분들은 저희 기관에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자세한 안내를 해드립니다.
음. 주로 이제 독거노인을 대상으로 할 것 같아요.
예, 우선은 홀로 사시는 분들, 그리고 친척이나 가족이 돌보지 못하는 그런 분들을 우선으로 해서 저희가 지원을.
음, 음. 아, 그렇군요. 이게 보면 그 인공지능 로봇이다 보니 그 치매 예방에도 굉장히 좋겠네요.
글쎄, 그런 부분 얘기 많이 합니다. 예, 예, 예.
어, 대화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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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하여튼, 의외로 호응이 좋아서 그 내년도에 사실 국비 확보는 어느 정도 정해진 범위 내에 사업비가 책정이 돼 있기 때문에 좀 더 확보를 해야 되는데, 도지사님도 아마 이쪽 부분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지난번에 내가 공약 내용에도 보니까 담겨 있던데, 하여튼 그 뭐 도비를 조금 더 확보를 하더라도 좀 확대할 필요가 있다.
음. 아, 그러네요. 음, 음, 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이제 노인분들에는 굉장히 아주 희소식이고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겠네요, 진짜.
예. 저희 기관이 그런 좋은 사업 많이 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외에도 과학기술혁신원에서 개발 중이거나 연구하는 사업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그 과기원은 사실은 중소기업 산업 현장에 AI 기술을 얼마만큼 어떻게 접목할 것인가 항상 그거 고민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그 분야별로 그 기업 관계자들하고 정기적으로 간담회도 갖고 있고, 저희가 또 그 자체 그 충북 그 과학기술 그 자문단을 한 80여 명 운영해가지고 그런 다양한 그 뭐 방안을 연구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하여튼 디지털 기술 융합 쪽에 전환 쪽으로 해서 기업 지원하는 부분 문제에 저희가 포커스를 맞춰서 일을 하고 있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음, 음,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바이오 기업들하고 좀 간담회를 갖다 보니까 바이오 기업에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네.
의약품 제조에 관한 그 규제 준수 처리 지침이 강화가 돼가지고 그 앞으로는 그 의약품 생산 공정에서 일어나는 일체의 과정을 기록을 해야 된답니다.
네. 음. 아.
근데 그게 수기로 기록하는 부분도 상당 부분 있다고 그래서 야, 그러면 그거를 AI 기능을 접목해서 뭔가 하는 방법이 없겠느냐.
음. 음.
그래서 지난번에 그 얘기를 해서 AI 기능을 탑재한 규제 준수 처리 플랫폼을 한번 만들어 보자. 뭐 그런 고민, 뭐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아, 뭐 아이디어가 뭐 아주 원장님 뭐 아주 굉장히 많으시네요. 충북과학기술혁신원이 글로벌 헬스코디네이터 양성과정을 충청권 최초로 운영하고 있다고 하네요. 외국인 의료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치료와 관광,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까요?
이 헬스코디네이터 들어보셨습니까?
아, 글쎄도 저도 얘기는 들어봤는데 사실 뭐 좀 생소하죠.
생소하시죠?
네네.
저희가 그 원에서 또 주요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문화 콘텐츠, 관광 문화 콘텐츠 사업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관련 사업으로 저희가 웰빙 사업을 하고 있는데, 웰빙 관광 사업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그 지금 웰빙 관광지로 충주에 가면 깊은 산 옹달샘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네. 네네네.
그리고 또 제천에 국립치유의 숲이 있고, 또 증평에 그 자구산 휴양림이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걸 중심으로 해서 웰빙 관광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19년도부터 저희가 진행을 해왔는데, 생각보다 그 반응이 좋아서 연간 그 방문 관광객이 110만입니다.
음, 네네. 음, 네. 아, 음,
그래서 근데 그게 코로나 팬데믹 그런 기간 중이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도 상당히 이제 호응을 받았고, 그게 혹시 그런 기간 중이라서 더 웰빙 관광 쪽으로 이분들이 아마 찾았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중요한 걸 해보니까 다 내국 관광이에요, 대부분이.
음, 음,
물론 코로나 시기도 있고 했지만, 그래서 저희가 일단 한 3년 정도 이걸 운영을 해보니까, 의외로 사업성이 있다, 이거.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외국인 유치관광 쪽으로도 한번 눈을 돌려보자.
어, 어,
도에서 또 지사님이 뭐 또 관광객 유치 뭐 5천만 뭐 이랬는데, 우리도 그러면 외국인 관광 유치를 조금 좀 뭔가 좀 보탬이 돼보자 해서, 그럼 외국인 관광객 유치를 어떻게 할 거냐.
네네.
근데 기존의 그 우리 웰빙 관광 사업 프로그램만 가지고는 조금 프로그램의 그 기능이 조금 빈약한 것 같다.
네. 음,
그래서 저희가 도에서 옛날부터 진행되는 의료관광 사업을 한번 융합을 시켜서 웰니스 의료관광 사업을 한번 해보자.
음,
그걸 해보려고 했더니 지금 앞에 말씀드린 헬스 코디네이터라는 전문가가 필요한 겁니다.
네. 네.
이게 뭐 하는 거냐면 그 외국 그 의료 관광객이 오면 우리 지역의 병원도 소개시켜 줘야 되고 치료 그 일정도 안내해 줘야 되고 또 기타 뭐 여러 가지 뭐 지역에 또 뭐 이런 관광 이슈거리도 좀 알려주고 뭐 그런 역할을 하는 부분인데, 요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곳이 현재는 서울 지역밖에 없습니다.
음, 음, 네.
이게.
아, 그렇군요.
예. 물론 이제 남부권에도 있긴 있습니다만 충청권에는 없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그 과정을 만들어서 의료관광에 적극적으로 잘 좀 대응해보자 해서 이제 과정을 만들었는데, 이게 지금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되게 생소한 자격증입니다.
음, 음,
근데 요게 생소하고 초기이기 때문에 교육 과정만 이수하면 자격증을 딸 수 있는 부분이고 해서 아무래도 앞으로 그 자격증을 취득해 놓으면 좀 활용 가치가 있지 않을까.
음, 어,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적극적으로 좀 도민 여러분께 권장을 합니다. 한번 관심을 가지시고 한번 그 자격증 취득에 좀 도전해 보셨으면 하는, 예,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아,
예.
헬스코디네이터 뭐 연령 제한 같은 것도 있나요?
저희 그거는 연령 제한은 없고요.
없고요.
예, 한 4주 과정 정도만 이수를 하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은퇴하신 공직자분들 중에 은퇴하신 분들이라든지 또 의료계에 종사하신 분들, 은퇴하신 분들, 뭐 이런 분들이 하면 아주 또 좀 더 그 배가가 되겠네요.
예. 예. 그렇죠. 혹시 뭐 가능하시면 의료계 종사하신 분들이 나름대로 역할을 더 내용적으로 충실하지 않을까, 그런 분들이 많이 좀 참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음, 그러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좋은 정보네요. 자, 그리고 이제 뭐 근로유학생 사업도 또 우리 과학기술원에서 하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저희가 뭐 요새 제가 엊그저께도 뭐 기업체를 제가 방문을 해서 뭐 저희 사실은 기업체 방문하는 거는 저희 기관에서 같이 기업하고 할 그런 내용이 없느냐, 뭐 그런 뭐 사업 아이템 뭐 찾기도 하고 뭐 이래서 이제 제가 방문을 가끔 합니다만, 근데 가장 그 애로사항으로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그 인력 문제더라고요.
음, 네네.
물론 고급 인력도 필요하지만 또 현장 인력에 대한 부분을 상당히 어렵게 호소를 하던데, 저희가 그 과기원에서도 인력 양성 사업을 다양하게 합니다. 뭐 산업별 분야별로. 근데 저희는 사실은 양적 양성보다는 질적 양성 사업을 주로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뭐 현장 인력 보급 사업 이런 데는 크게 보탬이 안 돼요.
네. 네.
그래서 도에서 또 7대 그 지사님 그 주요 업무 추진 목표로 해가지고 이 외국인 그 유학생 유치 또 뭐 강조하시고 해가지고 그러면 한번 요쪽에 한번 눈을 돌려보자.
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생각하던 차에 저희가 어제 그 베트남의 그 국가혁신센터, 그 영어로 NIC라고 하던데, 거기가 상당히 이제 생각보다 권위적인 기관이, 아니, 권위가 있는 기관이더라고요.
음. 네. 네. 아, 네네네.
거기랑 어제 업무 협약을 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근데 그 베트남 국가혁신센터 그 기관이 그 베트남의 기획투자부 산하에 있는 4차 산업혁명을 혁신 과제로 하는 그런 기관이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저희 기관하고 거의 일맥상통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아, 예. 코드가 일맥상통하겠네요. 예, 예. 음,
그런데 베트남에서 또 생각보다 그 포지션이 상당히 높게 자리 잡고 있는 그런 기관이고 해서, 그러면서 또 한 가지 그분들이 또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인력 양성을 통해서 스타트업을 한번 육성해 보자, 뭐 이런 내용이 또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어제 협약이 끝나고 거기에 그 센터 부원장이 왔는데, 사실은 원장이 없고 부원장이 지금 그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 부원장한테 우리가 근로장학생 유치 문제를 얘기했더니 아이 좋다고.
네. 음, 어,
우리는 근로장학생, 당신들이 보내주면 우리는 근로장학생을 받아서 현장의 일도 기술도 배울 수 있고 또 등록금도 받을 수 있고 뭐 이런 뭐 그리고 학업을 같이 병행하는 이런 제도다. 그랬더니 흔쾌히 좋다. 그래서 이제 그 제가 거기서 얘기가 그러면 10월 달에 한번 좀 방문을 좀 한번 해달라.
네.
자기들 초청장 보내겠다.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우리 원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보단 도 차원에서 좀 그 베트남 정부하고 어떤 근본적인 그 차원의 협약이 필요할 것 같다.
그 차원에서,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내가 도하고 상의를 해서 일단 1차적으로 내가 필요하면 10월 달에 갔다 오고, 다음에 베트남 정부하고 우리 도의 도정부하고 같이 만약에 좀 실용적인 협약이 된다고 그러면 상당히 도움이 되겠다. 지금은 대학 간 그 협약으로 근로장학생 유치 문제가 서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도 차원에서 베트남 정부 차원에서 같이 협업이 돼서 베트남 정부 차원에서 좀 관심을 가져주신다고 하면 근로장학생 그 유치 사업이 상당히 탄력을 받지 않을까.
어.
그래서 그쪽으로 요새 좀 관심을 좀 갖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럼 그 충북과학기술혁신원이 운영하는 센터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소개를 해주시죠.
저희가 현재 그 6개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네.
부설 센터가 2개고 부속 센터가 4개입니다.
음,
부설 센터는 북부권 그 혁신지원센터가 충주에 있고요.
남북권 혁신센터가 보은에 있습니다. 작년도 3월 달에 북권 혁신센터가 개소가 됐고, 남북권 혁신센터는 금년 3월에 개소가 됐고요. 부속센터 4개는 충북 블록체인 센터가 있고요. 소프트웨어 융합 클러스터 센터가 있고, 또 소프트웨어 미래체험 센터가 있고, 저희가 그 충북 VR AR 거점 센터가 있습니다.
음, 어,
여기 그 센터, 우리 부속센터에서는 뭐 관련한 그 인력 양성 사업, 그리고 기업 실증 지원 사업, 뭐 이런 사업을 다루고 있습니다.
야, 한마디로 충북의 IT 산업 또 차세대 미래 산업의 싱크탱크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하고 있네요. 우리 과학기술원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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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우리 원장님 이력을 보니까 이제 충북도 신성장 산업국 국장님으로 역임을 하셨는데, 신성장 산업 일을 이쪽에서 또 같은 일을 또 하고 계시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그래서 이제 아이디어가 많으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신산업 쪽의 업무를 과장 때부터, 팀장 때부터 쭉 이어왔습니다.
어, 음,
아마 도에서 계속적으로 업무를 본 게 국장까지 아마 5년 이상 될 거로 생각이 돼서 제가 사실 과학기술원에 와서 좀 업무에 대한 이해도는 남보다 조금 높은 건 사실입니다.
아, 그렇군요. 음, 아, 그럼,
제가 계속 과정했던 사항이고.
네,
근데 이제 도에 있을 때는 그 도의 어떤 정책이 정해진 기반에 의해서 또 일정 부분은 또 정해진 뭐 추진 방향이나 방법 뭐 이런 차원에서, 그리고 도의 윗분들의 지시를 받아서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뭐 업무적인 부담 그런 거 크게 못 느꼈는데, 과학기술원의 이제 원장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모든 정책 결정도 제가 해야 되고, 방향이나 방법도 제가 결정을 해야 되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책임감하고 부담감이 큰 건 좀 사실인데, 저희 그 과기원이 그 사실 그동안 계속 그 적자 운행이 되어 왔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근데 최근 3년 동안 저희가 흑자로 이제 돌아섰는데, 아직도 그 재정적인 문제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아, 그렇겠죠.
야,
그래도 지금 뭐 원장님 말씀을 들어보면 과기원에서 하는 일이 정말 많고 아이디어도 정말 많으시고 그리고 또 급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는 사실이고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너무 있고 또 원장님 말씀 들어보면 그 과학기술원 안의 직원들이 정말 우리 충북 경제 발전을 위해서 차세대 미래 산업을 위해서 정말 고군분투하게 아이디어를 내고 또 구슬땀을 흘리고 있다는 걸 제가 느낄 수 있네요.
감사합니다. 예.
네네.
그리고 우리 국장님이 이제 뭐 신성장 산업국장도 하시고 또 과기원장도 하시고 이제 임기를 또 언젠가는 마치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 또 이런 좋은 또 경험을 바탕으로 지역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또 기회가 있다면 어떻게 또 그런 기회도 한번 계획하고 계신 게 있으실까요?
글쎄요, 사실 좀 어떻게 보면 불편한 질문이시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 어쨌든 간에 제가 공직생활을 30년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경제 파트 부분에서 사실 업무를 오래 봐왔고, 그래서 지역에 가서 혹시 이 경제와 관련해서 뭔가 코멘트가 필요하다 하면 얼마든지 그런 역할을 좀 해드리고 싶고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런 기회를 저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음.
예, 예.
왜냐하면 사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충북 그 지역 경제라든지 어떤 민해 산업 쪽에서 어떤 중추적인 역할을 하신 분이 지역을 위해서 또 봉사를 하는 거는 지역 주민들을 위한 또 다른 어떤 책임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쭤본 건데 우리 원장님 뭐 나름 또 굳은 결심이 있으신 것 같으네요. <laughs> 자, 알겠습니다. 자, 끝으로 앞으로 계획과 우리 시청자 또 도민 여러분께 당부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충북과학기술혁신원은 앞으로도 충북의 디지털 혁신 R&D 거점 기관으로서 역할을 다하고자 전문성 확보는 물론이고 기술 개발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내의 중소기업들의 질적 성장에 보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충북과학기술혁신원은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아무쪼록 우리 충북과학기술연구원 20주년을 맞이한 거 축하드리고요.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충북의 싱크탱크, 민해 사업을 선도하는 싱크탱크로서 충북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해서도 더욱 많은 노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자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최욱의 파워인터뷰 오늘은 충북과학기술혁신원 김상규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